오른팔 외회전 동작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손목 움직임에 대해서 제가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창호 프로입니다. 오늘 시간은 오른팔 외회전 동작에 의해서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인트로 화면에서 손을 이렇게 돌린다고 표현했죠. 이 부분이 오른팔 외회전에 의해서 오른팔 전완근의 비틀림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골프 클럽을 한번 딱 잡으시고 이쪽 방향으로 한번 돌려보십시오. 골프 스윙에서 손목 움직임은 이 방향대로 움직입니다. 어드레스는 이렇게 양쪽 손목이 꺾여 있는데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딱 멈춰버리면 손등이 이렇게 펴 있는 현상. 이 부분이 오른팔 꿈치 외회전에 의해서 오른팔 전완근의 비틀림으로 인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저희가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을 해서요, 오른팔 꿈치 외회전 요렇게 들어온다 그랬죠. 요렇게 요렇게 들어오면서 오른팔 전완근의 비틀림으로 인해서 채는 이렇게 떨어집니다. 손이 요렇게 요렇게 지나가겠죠. 아이언 또한 어드레스를 하시고 요렇게 돌다 보면 손목이 펴지는 현상. 어드레스 때는 양쪽 손목이 그립을 잡은 대로 꺾여 있고요. 요렇게 돌면 백스윙을 해서 오른팔 외회전, 외회전, 이런 현상이 나겠죠. 백스윙을 해서 외회전입니다. 요렇게 페이스 열려있죠. 요렇게 맞고 요렇게 돌아가시는. 대부분 회원님들께서 오른팔 외회전 영상을 보고 이걸 해보신다고 이렇게 어깨가 떨어지면서 이렇게 하신다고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백스윙을 해서 이 피봇 자체가 꺾이면서까지 이렇게 외회전을 하려고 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시면 피봇이 꺾임으로 해서 다치질 않아요. 그런다고 손을 임의로 확 돌려버리시면 푸시 훅이 심하게 나거든요. 제가 올라가서 다운 들어와서 이렇게 오른 팔꿈치 외회전에 의해서 이렇게 일어난다고 했죠. 만약에 이 상태가 이렇게 몸이 꺾여 버리시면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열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열려서 푸시성이 많이 나겠죠. 그래서 오른팔 외회전 하실 때는 이 몸이 이렇게 좌우로 꺾이시면 안 됩니다. 꺾이지 않고 백스윙을 했을 때 골반이 빠질 때 들어왔을 때 요 허리춤에서는 어깨각이 거의 일자입니다. 거의 일자로 평행하게 돼 있고 팔꿈치만 들어오고 이렇게 빠져나가시는 이런 느낌입니다. 팔꿈치 외회전은 이런 현상, 이렇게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받고 이렇게 돌아가는 현상. 오른 팔꿈치 외회전에 의해서 손목은 이런 현상이 자동으로 표현이 될 겁니다. 제가 작은 원으로 표현을 했는데 이 작은 원이 이 큰 스윙 안에서 녹아 들어옵니다. 여기서 전완근의 탄력으로 손이 돌고 이런 현상. 이 팔꿈치의 탄력으로 인해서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이 아이언 또한 백스윙을 해서 오른 팔꿈치 외회전에 의해서 이런 현상, 이렇게 도는 현상이 생기고 이렇게 탕 하고 나가시는 현상. 오른 팔꿈치 외회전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오른팔 외회전 때 어깨가 꺾이지 않게 이렇게 꺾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이언 또한 외회전 시 어깨각은 거의 평행이고요. 이렇게 팔꿈치만 비틀어서 들어오고, 오른팔 외회전 연습을 하실 때는요, 백스윙을 해서 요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팔꿈치 앞쪽으로 앞쪽으로 요렇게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좀 더 느끼기가 편하실 겁니다. 팔꿈치, 팔꿈치. 오늘 시간은 오른팔 외회전 동작에 의해서 일어나는 현상과 주의해야 될 부분, 아무래도 주의해야 될 거는 외회전할 때 어깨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깨각은 평행하게, 이 부분을 주의해서 연습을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